안녕하십니까. 마라나타 스토리 임장팀입니다. 자, 오늘 물건 관리번호 이공이사 다시 공이오구구 다시 공일사. 자, 광주광역시 서구 치평동 천백칠십사 다시 삼 번지 라인동산아파트 백삼 동 백칠 호에 임장 나와 있습니다. 자, 본건은 이십오 평형 자, 아파트 구조고 방 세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계단식 구조입니다. 자, 감정평가 금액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고요. 입찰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까지입니다. 첫 해입니다. 자, 최저 입찰가 이억 이천삼백입니다. 일 층입니다. 보시면 입구 쪽이 앞쪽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정문과 후문이 일자로 개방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세대수는 팔백팔십사 세대, 입주 시기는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사일. 자, 동수는 여덟 개 동으로 있고요. 층수는 자, 가장 높은 동이 이십 층, 가장 낮은 동이 십육 층입니다. 자, 주차는 지상과 지차가 주차 가능하고요. 총 육백팔십이 대, 세대당 영 점 칠칠 대입니다. 자, 상가갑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 상가가 있고 입구 쪽입니다. 자, 정문과 후문 바로 상무지구의 근교에 위치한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자, 김대중 컨벤션도 굉장히 근거리가 있고요. 자, 비비씨 방송국도 바로 근교에 있습니다. 지금. 자, 보시면 이렇게 이루어진 오늘 물건지입니다. 들어간 입구 바로에서 이렇게 진입하시면 주차장이 있고요. 백삼 동 마지막 끝자락에 위치한 오늘 자, 백삼 동 백칠 호입니다. 자, 이렇게 이루어진 오늘 물건지입니다. 보시면 자, 우편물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일 층 또 아주 자, 현관문도 깔끔하게 돼 있고요. 자, 보시면 엘리베이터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이루어진 오늘 물건지입니다. 자, 뒤쪽 보시면요, 이렇게 상가가 양옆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오늘 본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